어제 국회에 출석한 국무총리와 산업부 장관 그리고 대통령실 정책실장 등은 모두 관세협상 MOU는 조약과 달리 법적 구속력이 없어 국회 비준동의 대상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국민을 패싱하려는 반헌법적 발상에 불과합니다. 우리 헌법 제60조는 국회는 국가나 국민에게 중대한 재정적 부담을 지우는 조약 또는 입법사항에 관한 조약의 체결 비준에 대한 동의권을 가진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총 3,500억 달러, 현금은 10년간 2천억 달러, 우리 돈 약 300조 원을 투자하는 이번 협정에는 명백하고 큰 규모의 재정적 부담이 뒤따릅니다. 정부에서 관련 특별법을 만든다고도 합니다. 헌법이 규정한 국회 비준 동의가 분명히 필요한 사항입니다. 헌법재판소도 같은 결정을 한 바 있습니다. 주한미군 지위협상과 관련해서 1999년 4월 내려진 헌법재판소 결정 97 헌가 14를 보면 명칭이 협정으로 되어 있어서 국회 관여 없이 체결되는 행정협정처럼 보이기는 하나 국가의 재정적 부담을 지우는 내용과 입법사항을 포함하고 있으므로 국회의 동의를 요하는 조약으로 취급되어야 한다고 판시했습니다. 국가기관과 헌법학자들도 같은 의견입니다. 국회 예산정책처는 국가와 국민의 재정적 부담을 초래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국회 비준 동의를 거치는 방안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했고, 장영수 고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 최원목 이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 등도 이번 합의는 국제법상 권리와 의무를 창출하는 미국과의 투자 약속이기 때문에 국회 비준 동의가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 재정부담과 입법상 주권 제약을 수반하기 때문에 비준 동의 없이 정치적 합의로만 처리한다면 위헌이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구윤철 경제부총리도 사실 10월 13일 기재부 국정감사에서 비준동의의 필요성을 역설한 바 있습니다.